자, 드디어 이제 마지막 사 부입니다. 오늘 사 부까지만 진행을 할 거고요. 제가 어, 말씀드렸다시피 어, 지금 노트북을 제가 주식을 노트북으로 잘 넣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사용하는데 옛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좀 딸려요. 그래서 컴퓨터 같은 경우는 뭐 일 테라바이트 뭐 이렇게 되죠. 근데 얘는 백 기가가 안 되거든요, 용량이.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 같은 경우도 와이파이가 아니면은 최신 인터넷은 안 돼요. 그런 노트북이다 보니까 제가 이걸 버릴 순 없고 업그레이드를 시키는데 그게 뭐 당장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업그레이드 전까지 좀 유튜브 활동하다 보니까 좀 많이 컴퓨터가 아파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업로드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해서 오늘은 좀 짧게 이어보겠습니다. 또 많이 짧진 않죠. 종목도 많이 드리니까요. 자, 그래서 오늘까지 일 부에서는 이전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에 대한 간단한 무료 추천드렸던 종목들 코멘트를 드렸고, 현재까지 증시가 아무래도 오늘 좀 밀렸다 보니까 승률이 좀 밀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십 퍼센트대를 넘나드는 승률을 이어가고 있고, 또 저번 달은 팔십팔 퍼센트 해서 이번 달은 구십 퍼센트대를 목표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승률의 주인공 오늘 드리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종목이 또 뽑힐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사 부에서 추천드리게 될 종목, 첫 번째는 동국제약입니다. 아무래도 제약 바이오가 오늘 잘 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전 차트들에 대한 분석은 제쳐두고요. 오늘만 딱 봤을 때 굉장히 압도적이죠. 보시면 시가가 사 퍼센트였지만 장중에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왔었어요. 이 말은 즉슨 오늘 같은 증시에 이만큼의 상승을 보였다? 뭔가 어마무시한 호재가 있는 거죠. 네, 제약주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증시에 대해서 폭락한 이유를 이걸로 저희가 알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증시가 폭락한 이유는 코로나 재확산에 대한 두려움이었기 때문에 그 두려움에 반하는 동국제약이 오히려 상승을 이었고, 또 이러한 증시 리스크가 만약에 이어진다면 당연히 동국제약 같은 기업들이 비교적 호조세를 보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뭐 오늘 아시아 증시도 어쨌든 밀리긴 했기에 미국 증시가 오늘 밀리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동국제약은 지금 현재 안전주로 접근을 해볼 만합니다. 현재 상황에서 이런 종목들이 제일 안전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동국제약이고요. 십이만 이천사백 원 이하로 매수를 노려주시고 십만 구천 원 손절 대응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종목은, 다음으로 추천드릴 종목은 이수앱지스입니다. 뭐 비슷한 패턴입니다. 비슷한 패턴이고 역시 제조, 제약, 제약바이오. 네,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강한 흐름인데, 제가 이거를 조금 더 중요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게 상승 장악인데 포화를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전일 보시면은 십자형이잖아요. 십자 도찌인데 십자 도찌를 그렸다는 거는 방향성이 굉장히 모호하다는 거예요. 도찌 중에서도 가장 방향성이 모호하고 또 가장 강한 반전 추세를 보이는 그런 캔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추세가 상향이었는데 가장 모호한 이 도찌를 보였고, 그렇다면 오늘 증시는 밀린다라는 게 맞았는데, 그래서 시가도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한 채로 출발을 했죠. 근데 어떻게 보면 이 가장 악한 기운을 오늘 먹어버렸어요. 악당을 주먹 한 방으로 빵 하니까 이겨버린 거예요. 그럼 이런 경우는 저희 차트적인 분석 관점에서 볼 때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로 보여지거든요. 추세가 굉장히 좀 강하게 이어질 것으로 기대할 수 있는 비교적 신뢰도가 높은 그런 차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수앱지스 역시 추천을 드리는 바이고요. 오늘 같은 날 마찬가지로 또 옥석이 되겠죠. 이수앱지스고요. 팔천삼십 원 이하로 매수를 노려주시고, 매수 노려주시고 칠천백칠십 원 손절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소 목표가는 모든 종목들 마찬가지로 삼 퍼센트 최소 목표가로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으로 드릴 종목 드려볼게요. 펩트론입니다. 펩트론 역시 보시면은 제조 제약, 그래서 제약 바이오 관련 종목이고요. 비슷한 흐름인데 아무래도 오늘 상승폭이나 아니면은 상승 장악의, 상승 장악의 패턴을 보면 이수앱지스보다는 조금 약함을 아실 수가 있죠.
동국 같은 것보다도. 그러니까 비교적 얘는 중대장 정도? 대장감은 아니고 조금 약한 종목이에요. 근데 지금 드리는 종목 세 개가 모두 제약바이오잖아요. 그 말은 즉슨 증시가 조금 더 밀릴 수도 있겠고, 밀리지 않더라도 지금은 이 증시의 하락 요인이 코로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충분히 대항할 수 있는 종목. 결국엔 제약바이오다. 섹터는 제약바이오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해서 마지막 종목 역시 제약바이오를 드리고, 내일장은 아무래도 좀 대응을 빨리 못 하시거나 뭐 아직 익숙치 않으시다, 난 주식을 잘해 그러면 뭐 상관없으신데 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포트를 비우시거나 꾸려도 제약바이오로 꾸리시는 게 현명하다 라고 마지막으로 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이천칠백 원 이하로 매수를 노려주시고 이만 백 원 손절 대응을 해주시는데 최소 목표가 삼 퍼센트 역시 마찬가지로 잡고 대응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 또 이번 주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 더 좋은 한 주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바라겠고요. 그리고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